회원가입 후 대낙 일 회 진행 시 무료 대낙 쿠폰 증정.
대낙 사이트 최초 십 분 접속과 대낙 동시 진행.
십 회권 구매 시 지연 없이 무조건 칠백 원. 대낙은 무조건 짱 대낙.
드디어 몇 개월 만에 오늘 새로 나온 신규 시즌. 하지만 생각보다 신규 시즌 선수들이 인원수가 적게 나왔는데 서른네 명의 선수 정도 밖에 나오지 않은 상황입니다. 일단 이번 신규 시즌 선수들 컨셉 같은 경우 다양한 클럽에서 인상적인 퍼포먼스를 남긴 선수들로 출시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기본적인 선수들 오버롤 같은 경우 이십삼 토티 선수들과 비슷한 오버롤로 최고 오버롤이 백십사 정도로 나와 있는 상황입니다. 물론 대장 시즌 선수들이라고 부르기에는 어렵지만 그래도 실사용으로 쓰기 나쁘지 않은데 특히 에우제비우, 우고 산체스, 호나우지뉴, 드록바, 에토 등등 실사용으로 쓰기 나쁘지 않은 선수들도 어느 정도 있고 풀케미 기준으로 봤을 때 오버롤이 백이십 후반 정도까지도 나오는 만큼 실사용으로 쓰기엔 나쁘지 않아 보입니다.
야, 누가 오코차 십 카 좀 빨리 만들어봐라. 구독하는데 일 초도 안 걸립니다. 구독 한 번씩 눌러주세요, 행님들.